영어 잘하는 분이 이거 영어로 한번 읽어주세요.
The Inflation Reduction Act of 2022.
그렇습니다. 자, 한국말로는 인플레이션 감축 법안이라고 하는데요. 이게 뭔지 전체적인 개요를 우리 조이스가 한번 설명할 수 있을까요?
이거 자꾸 보면 되게 짜증나고 화나요. <laughs> 짜증나고 화나고 좀
시작도 하기 전에 분노 게이지가.
개인 감정 싹 빼고.
싹 빼고.
그렇지, 그렇지.
싹 빼고.
이게 이제 기본적으로는 이제 돈을 더 쓰겠다는 법안인 거예요. 막 400 뭐 85 billion 정도를 더 풀겠다는 건데.
그렇지.
근데 제가 이거를 좀 이제 오늘 이 얘기를 한다 그래서 좀 읽어볼까 하고 봤더니 755페이지야.
요약해 놓은 걸 읽어야지.
그래가지고 다 각자 자기 생각들을 요약하니까 좀 이제 그래서 이제 그거 다 읽지 못했어요. <laughs> 시작하다가 말았어요. 결론은 근데 이제 여러 가지 얘기를 했는데 우리들한테 좀 와닿는 건데 이제 이게 인플레이션을 reduction 하겠다고 하는 건데
조 바이든 대통령이 16일 4,300억 달러 상당의 인플레이션 감축 법안에 최종 서명했습니다.
The Inflation Reduction Act locks in place lower health care premiums for millions of families who get their coverage under the Affordable Care Act.
이번 인플레이션 감축 법안으로 장기적으로 인플레이션을 낮출 수 있다라는 의견도 있는 반면 돈을 풀어 인플레이션을 막는 것이 무슨 소용이냐며 비난하는 목소리도 큽니다.
밖에 나가면 사실 우리는 아무것도 못 느끼는 것 같아요. 그렇지 않아요? 내려가지가 않았다고. 9점 그건데 지금 더 올라면 더 올랐지?
그렇지. 가스값 좀 빠진 거 말고는 실제적으로 우리가 피부로 느끼는 건 없어요.
음. 음. 없어요.
맞아.
그러니까 그렇게 내려간 것도 없는데 결론은 이제 뭐 485 billion 정도를 써서 돈을 풀겠다.
돈을 다 풀었다.
근데 왜 자꾸 485 billion이라 그러는 게 왜냐면 여기 숫자상으로는 다 합치면 737.8 billion이래.
그거는 뭔가 이제 앞으로 지나진 뭐 그런 거겠죠.
그치. 뭐 2020, 30년까지 뭐 이렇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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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게 이제 써서 하겠다는 건데 뭐 우리한테 이제 영향을 미치는 거는 아마도 저거 우리한테 도움이 되는 거는
절감, tax reduction,
tax reduction이 아니고
언니 tax는 올라가.
tax rebate. 아니지.
아, tax reduction 은 없고 그러니까 그런 크레딧을 준다는 거죠.
전기차 같은 거. 크레딧이겠지, 그러면 크레딧.
크레딧.
근데 이제 그 뭐지 Medicare prescription을 negotiate 할 수 있게 해주겠다.
어. 낮춰주겠다. 뭐 그리고 ACA의 그 Affordable Care Act에 돈 더 풀겠다.
돈을 더 주겠다.
Which means tax credit을 더 받아내서 그러니까 일반 국민한테는 그런 것을 tax credit으로 maybe 더 주겠지.
그 돈을 이제 corporation에서 아니 corporation에서 받겠다. 그치. 응.
그런 거.
그렇게 얘기했는데 결론적으로 그런 게 뭐 그 environment friendly한 무슨 그 electric vehicle 이런 거를 갖다가 이렇게 돈이 필요한 사람들이 사냐고요.
그러니까.
내 말은 못 산다는 거지.
음,
지금 이렇게 hurting하는, 그러니까 나는 기본적으로 이 법안이 그냥 common American을 도와주겠다고 하는데 common American한테 적용되는 거는 오바마 케어 돈 조금 주는 거 외에는 없다는 거죠. 그런데다가 이제 child tax credit도 다시 올려줬던 거를 다시 내리겠다고 하고.
음, 음.
그러니까 이제 바이든 얘기는 40만 불 이하 income인 사람한테는 1 센트도 더 내지 않아도 되게 해주겠다. 그런 거는 근데 나는 그렇게 될 것 같지가 않은 거지.
40만 불?
응, 40만 불.
Income?
Income이.
Income이 이하인 사람은 내지 않아도.
음,
그러니까 자기네가 지금 이렇게 돈 쓰겠다고 내놓은 이거가 다 그 200개 정도의 huge corporation에서 15%를 무조건 내게 해서 하겠다는 건데,
음, 음, 음,
자, 이제 조이스가 흥분했기 때문에 이거 저거를 막 지금 이미 분노 게이지 상승한 상태에서 하니까 하나하나 짚어보면 첫 번째 지금 이제 그 corporation에다가 법인세를 15%를 하겠다라고 한 게
음. 큰 corporation 그거는 이제
큰 corporation.
큰 corporation이라
사이즈가 큰 corporation.
그러니까 1 billion 이상의
하는 게
음.
profit을 만드는
profit을 수익이 1 billion, 10 billion 아니야?
남기는 큰 corporation에서
1 billion이야.
1 billion이구나.
1 billion.
와, 진짜. 1 billion의 수익을 남기는 회사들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 뭐 테슬라라든가 애플이라든가 정말 큰 회사들인데 현재 법인세가 얼마라서 15%로 올린다는 거예요?
현재는 21%인데
21%라고? 그럼 15%를 물린다는 건 무슨 소리라는 거야, 지금?
내린다는 소리잖아.
무조건 내게 하겠다는 거지.
아, 최소 at least 15% 내게 하겠다.
안 냈잖아, 다. 다른 사람들이 큰 회사들이 돈을 안 냈다고. 그러니까 적어도 15%는 내게 하겠다는 게 골자라는 거지.
그러니까 음,
그러니까 왜 안 냈는지를 얘기하면 너무 길어지니까 그걸 빼고 어쨌든 적어도 15%의 법인세를 내게 하는데 그 해당 기업은 1 billion 이상의 수익을 내는 기업들이다.
음,
그게 첫 번째.
큰 기업?
그래서 뭐 자기네가 만들 수 있는 돈이 313.1 billion이래. 그렇게 하면.
감 잘 안 와. <laughs> 그거 엄청 많다.
<laughs> 어, 어.
근데 나는 이렇게 생각해.
음,
이렇게 넘버를 다 줬는데 이 법이 이번에 해당이 없어요.
그치. 맞아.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얘네가 돈을 거두려고 하면 어떤 놈이 남아 있겠냐는 거지.
아, 그거보다 수익을 다 줄이겠다.
무슨 수를 이렇게 계속 변호사들이 뭔가를 할 테고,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뭐 지금 우리 이번에 우리 가스비 엄청 올랐잖아.
내겠지. 어, 어.
그래가지고 last fourth quarter하고 이번 first quarter 또 second quarter도 마찬가지지.
음, 음,
Oil company들이 돈을 무지하게 90% 엄청나게 벌었잖아.
엄청나게. 어.
그래서 그 사람들이 그 돈 갖고 뭐해요?
음,
자기네 stock을 다시 사들이고 있단 말이야.
그렇지. 그래서 거기에다가도 세금을
음,
이번에 안 한다니까?
물린다는 거잖아, 지금. 아, 그럼 언제 한대?
다음에 한대잖아. 그러니까 내가 what I'm trying to say is
아, 이미 지난 다음이다.
음,
무슨 개
오케이. <laughs> 오케이, 거기까지. <laughs> 자,
그렇다는 거지.
네.
그러니까 너무나 돈을 쓰려고 이렇게 나는 왜 그냥 조용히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더 드는 거가
지금 그,
음,
실질적으로 이렇게 생활하는 사람들한테는 거의 도움이 안 될 뿐 아니라
음,
음,
누가 돈이 있어서 이 와중에 그 무슨 가서 electric vehicle을 사고 그냥 차도 사기 힘든 판에.
전기차.
자, 이제 어쨌든 거기까지 첫 번째가 그거야.
음,
그렇지.
법인세. 그 다음에 아까 자기가 얘기했던 자사주를 매입할 때에 세금을 먹이겠다.
음,
근데 그게 올해가 아니기 때문에 내년에는 그럼 당연히 자기네가 알아서 길 거다.
그렇지. 벌써 샀는데.
그래서 그러니까 벌써 다 샀기 때문에 아무 의미 없을 거다.
음, 음.
자, 그 다음이
아무것도 의미 없다고 하면 좀 그렇고 나는 사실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잘 모르니까 무슨 수가 있을 수 있겠으나.
본인들이 원하는 거보다는 임팩트가 작을 수 있다.
관계가 없이 보인다.
그렇죠.
자, 그 다음에 또 하나가 prescription drug.
음.
그러니까 prescription drug이라는 건 우리가 처방전이 꼭 있어야만 살 수 있는 약들을 시니어들을 위해서인데 네고가 가능하다.
시니어들을 위해서.
사실 나 이 부분이 좀 이해가 안 되고 있어.
내가 이해하는 거는 이거예요. 그 이제 prescription drug negotiation이 지금 전혀 안 된다. 메디케어하고. 근데 요게 보통 사람들한테는 해당 사항도 없어. 보통 우리 오바마 이런 사람 아예 해당이 없어요. 메디케어만 해당돼.
그러니까 65세 이상의 메디케어를 가지고 계신 분들.
그렇지. 근데 더 기가 막힌 거는 뭐냐면 요게 5년 뒤에부터 가능하다는 거지.
하면서 오늘이 지금 2022년이면 2027년이라고?
음, 음,
2025년인가? 그 뒤부터 하겠다는 거예요, 그거를.
아,
그러면 그 와중에 지금 우리가 Congress에 몇 명이야? 한 500 몇 명? 500 몇 명이잖아. 근데 우리 lobbyist가 몇 명이야? 1700명인가 이래. 한 사람당 3명씩 붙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우리가 negotiate를 지금 하는데 지금 할 것도 아니고 앞으로 몇 년 뒤에 하면
2026에서 2029년이라고 나오네.
그러니까 그때 하면 얘네들 가만히 있겠냐고.
이미 끝났네.
그렇지. 근데 뭐 우리 저기 뭐야 그 있잖아. VA 있잖아. 그 뭐예요?
음. Veterans Act.
걔네는 벌써 30년인가 뭐 걸쳐서 계속 negotiate를 했어.
음.
그러니까 그걸 그냥 그대로 쓰면 돼. 근데 뭘 또 negotiate를 한다고 난리를 떨면서 4년 말도 안 된다는 내 opinion은
어,
그러니까 골자는 사실은 그렇게 해서 뭐 시니어면 시니어 그 사람들에게 조금 그 쓸 수 있는 돈을 더 마련해 주겠다는 그 의도지, 그지? 그러니까 negotiation을 해서 약값으로 돈이 이만큼 나가니 요거를 요렇게 줄여서 다른 데 쓸 수 있는 돈을 조금 어떻게
어, 어,
마련해 주겠노라.
해주겠다. 노라라는 의도 아니겠어요?
그렇죠.
그지?
그래가지고 이제 우리가 잘했다 이건데 나는 현실성이 없지 않냐.
어.
없다.
어. 자, 이제 그 다음은 전기차야. 드디어. 이제.
전기차.
음,
왜냐면 전기차는 우리 피부에 가깝게 느낄 수가 있는 게 가스비가 이번에 확 오르면서 많은 사람들이 전기차를 사야 된다.
음, 음,
그래서 1년 이상을 기다리면서 지금 전기차를 신청해 놓고 있는데 전기차 구매 시에 tax credit을 어마어마하게 주겠다.
음.
이게 사실은 전기차 처음 나왔을 때 있었던 거야.
있었지. 음,
그랬다가 이제 없어졌다가 다시 부활한다는 의미가 있는 것 같은데 이 내용이 조금 애매한 게 자, 2032년 12월 31일까지, 그러니까 10년이야.
음,
10년 동안 전기차 구매 시 새 차는 최대 7,500불, 중고차는 4,000불의 세금 공제를 받을 수 있다.
음, 음.
여기에서 이 SUV하고 트럭은 8만 얼마였죠? 8만 불짜리. 승용차는 5만 5천 불짜리가 가능하다라고 했더니 그 전에 이미 누구냐?
음,
테슬라 주인 이름 뭐야?
일론 머스크.
일론 머스크.
일론 머스크가 뭐라 그랬냐면은 좀 인플레이션이 떨어지면 내가 자동차 값을 내릴 의향이 있어. 라고 말은 이미 해놨어. 그러니까 어딘가에 해당이 될 수도 있다는 생각인데 문제는 이 7,500불하고 4,000불의 혜택을 받는 게 자기 말로는 그거를 살 수 있는 사람들이 실제로 인플레이션의 영향을 얼마나 많이 받은 사람들이겠느냐 이거잖아.
그렇지.
지금.
음,
그리고 사실 그건 계속 있었는데 테슬라는 엄청 많이 팔려서 더 이상 사실 이 크레딧을 그 차 manufacturer는 줄 수가 없는 상황에 온 거야.
음. 음.
음.
근데 테슬라 이번에 또 exception을 준 거지.
그렇지. 이제 테슬라는 왜냐면 몇 대까지 파는 것까지만 그동안 크레딧을 받았었는데 이제는 그 제한을 풀어줬다는 거.
그렇지. 응, 그렇지. 응, 음, 음,
그러니까 테슬라만 돈을 난 거야.
근데 그러고도 또, 저기, 부속을 외국에서 만든 건 안 주겠다 그랬잖아.
심지어 그 외국에서 만든 광물이 들어간 그 광물이라는 게 뭘 얘기하는 건지 정확하게 알지 못하지만 무슨 뭐 우리가 생각하는 뭐 텅스텐 뭐 아니면 스틸 이런 거를 외국에서 갖고 온 거로 만든 건 안 된대.
어, 그러니까. 음, 음, 음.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American Made Electric Car여야지 가능하다는 거지. 그래서 보면은 여태껏 받고 있던 것에 비해서 30%밖에 해당이 안 될 거라고 얘기를 하더라고.
근데 이제 이런 돈들을 모아서 첫 번째 가장 많이 쓰겠다는 게 친환경.
음, 그렇지.
거기다가
친환경. 오,
음,
친환경에다 쓰겠다는
음,
음, 음, 음.
건데 그 아이디어가 하나 이런 게 있습니다. 뭐냐면 집을 새로 짓거나 내가 업그레이드를 할 때 친환경 요소가 되는 거로 하면 50%를 보조해 주겠다. 그렇게 에너지 효율이나 친환경으로 할 때 돈을 해주겠다.
음,
근데 그게 최대 1200불까지인데 30%래. 아까 내가 잘못 말해서 50%가 아니라 30%래.
음,
그래서 이분이 계산을 한 거야. 요거를 나한테 보내신 분이 계산을 했는데 오래된 창문이나 보일러를 바꾸고 싶으신 분들은 1년에 4,000불씩 들여서 업그레이드를 하면 30%니까 1200불.
음, 음.
왜냐면 1200불이 최대로 해준다는 거잖아.
언제부터?
그것도
그것도 아직은 모르나 봐.
언제부터?
<laughs> 근데 하여튼
그러니까 지금
그러면 고치면 안 되겠네. <laughs> 기다려야지.
그 언니 기다려야 돼.
나오는 거는
나 기다려야 되네.
어.
이제 기본적으로 next year부터 effect가 하는데 이제 우리 tax 하는 커뮤니티는 정말 너무 괴로운 일이야.
진짜?
아니, 이제 솔직히 말해서 진짜 Window by Andersen 뭐 이런
아, seriously 괴로운 일이야.
가면서 지금 봐봐.
데 가면서.
삼중창 언니 바꾸려고 하는 거 있잖아.
어,
지금이
근데 사실은 삼중창을 바꾸려고 하는 사람은 이 1,500불 안 받아도 바꿔.
진짜.
아니 난 주면 좋아.
내 말은 무슨 얘기냐면 내가 정말 이거에 대해서 화가 나는 거는 뭐냐면 그 이제 common people에 대해서 benefit을 준다는데 common people에 별로 상관이 없고 그리고 이거 뭐 돈 이거 뭐예요, 이거 뭐 돈 이렇게 써게 해주겠다는 거가 결국은 다 회사들한테 간다는 거야.
화내지 말고. 음, 음, 음,
그리고 누가 지금 5만 5천 불이라고 하는 거가 사실은 우리가 요새는 going rate이 비싸졌다는 건 이해하지만 누가 쉽게 이 크레딧 몇천 불 받겠다고 5만 5천 불, 7만 불 차를 사겠으며 이게 어느 정도의 그 진짜 얘기하는 그냥 common people한테 무슨 영향을 그게 줄지는 잘 모르겠다 이거죠, 저는.
어, 음, 음. 그건 그래.
응.
음,
자, 이제 이게 원화로 어마어마한 돈이라고 얘기를 해요. 이게 지금 아까 말한 아까 얼마라 해서 737.8 billion이면 원화로 어마어마한 돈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돈이 몇 년 동안에 관한 얘기고 그만큼 걷어들여서 이제 친환경에 쓰겠다라는 골자는 맞는데 여기에서 사실 가장 큰 문제를 제기하는, 그러니까 심지어 노벨 경제학상을 받은 교수들까지도 200 몇십 명이 성명서를 낸 거야.
음,
음,
말도 안 되는 소리다. 왜냐하면 이름이 어떻게 인플레이션 감축 법안이냐 이거지.
음. 그렇지. 인플레이션 부추기는 걸 뭐라 그러나?
불 떼는 거야 지금 언니.
그러니까, 어,
이게 왜냐하면 옛날에 우리가 그 이제 대공황 때를 얘기를 하면 루즈벨트 대통령이 한 게 뭐야?
음,
공사를 크게 일으켜서 돈을 써서 사람들한테 돈을 줘서 경제를 일으킨 거잖아.
음, 음.
그럼 지금 이렇게 몇백 조, 한국 그 원화로 따지니까 몇백 조라고 그러는데 그런 거의 800 billion에 해당되고 몇백 조의 돈을 몇 년에 걸쳐서 정부에서 어쨌든 푼다는 거잖아.
돈을 풀겠다.
뭔가 푸는 거잖아.
더 풀겠다. 지금 나와 있는.
지금 돈을 푸는 거를 걷어들이기 위해서 이자를 올린다고 우리가 지금 몇 번에 걸쳐서 머니돈나를 했어.
음.
근데 갑자기 정부에서 이만한 돈을 풀겠대. 이걸 어떻게 하냐 이거지.
그러니까 관계가 없는 정책일 거라고 그러는 피드백이 많은 것 같아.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inflation reduction이야, 감축이냐,
음,
음,
증강이다.
<laughs> 그렇지.
인플레이션을 부추기고 증강시키는 법안이지 이름 갖고 장난하지 말아라.
음,
음,
실제로 그 이제 막 댓글들이 이제 그렇게 달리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그럼 우리들이 피부로 느끼는 거, 지금 피부로 느끼는 건 딱 진짜 전기차밖에 없네.
그런 게 수밖에 없어.
음.
전기차밖에 없고 또 하나가 언니네 집 삼중창. <laughs> 그거밖에 없네 지금.
그러니까 사실 정부에서 돈을 풀면 좋은데, 그러니까 우리가 터치할 수 있는 industry가 정해져 있는 거예요.
그렇지.
그러니까 우리가 COVID 때문에 풀었더니 이제 어떻게 됐어? 파이저나 뭐 무슨 pharmaceutical company가 떼돈을 번 거지.
난리 났지. 난리 났지.
음,
그런 다음에 이제 또 어떻게 가스비 오르니까 gas oil company가 떼돈을 번 거라는 거지.
떼돈을 벌었지.
음,
이 돈을 풀면 누가 벌어? Federal building의 그 construction.
음.
그러니까 우리 minority가 할 수 있는 거는 없다는 거지.
뭔가 이렇게 계속 라비를 하는 그 industry에 돈이 간다는 생각을 떨쳐버릴 수가 없는 거지. 이제 내가 보기에는.
음, 음.
그러니까 보면 볼수록 이게 화만 나는 거지.
화만 나는 거야.
왜냐하면 우리 입장에서는 또 이거 되도 않는 거 몇 개 만들어 놓고 뭐 새거 뭐 electric vehicle 뭐 새거 크레딧 주는 것처럼 뭐 난리 떨고 그런데 뭐 조금 더 해야 되는 우리는 그야말로 일만 많아지는 거야. 그러고 나서 아, 그리고 그런데다가 이제 이게 뭐 이거 2000 그러면 2023년부터 이거 한다 그러는데 이거 하고 뭐 고치고 어쩌고 저쩌고 우리 그러면 우리는 다 적어도 1년은 더 기간을 줘야 된다.
회계사 입장에서는.
음,
이렇게 나오는데 이제 일단 이걸 딱 해놓고 나면 여기는 실제적으로 어떻게 execute 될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각 에이전시가 자기네 속한 걸 가져가서 또 다 해야 되는 거야.
음, 음.
그렇지.
다 써야 되고.
맞아.
그리고 참 아까 그 전기차는 부부 합산 수입이 30만 불 이상이면 또 해당이 안 돼요.
그렇지. 모든 크레딧이 다 없어져.
어, 어,
음.
돈을 많아 벌면.
음.
어.
근데 참 이상해 나는. 뭐냐면 우리가 이제 막 그 막 선거 때 보면은 막 공화당을 지지한다 뭐 또 민주당을 지지한다 막 이럴 때 보통 보면은 민주당을 지지하는 사람들의 기대가 어쩐지 모르게 이렇게 less wealthy 한 사람지 그런 카테고리를 위해서 일할 것이라는 그런 기대가 크잖아. 그래가지고 이제 it happened, right? 근데 실제적으로 보면은 뭔가 그 중간이 싹 빠진 것 같고 그리고 아주 저소득층에는 도움이 좀 되는 것 같아.
는 도움이 좀 돼.
근데 거기부터 그러니까 중산층, 진짜 중산층은 여기서 맞고 저기서 맞고 <laughs> 위에서 맞고 아래서 맞고 그냥
뺄 게 없어.
그래서 전에 왜냐하면 tax가 이제 그때 조이스 엄청 흥분한 날 있었거든.
진짜 어 <laughs> 맞아.
그날 여기 막 여기 올라온 날 그날이 그 얘기했던 날이야.
음 그래.
그랬나?
바이든이 마치 중산층에 세금을 내려준 것 같이 하고 도움이 될 것 같이 하지만 다 아니다.
음,
그리고 바이든은 사실은 그 누구야 저기 그 트럼프 씨께서 해놓은 거를 그냥 자기가 이득을 얻는 거다.
음. 그러니까.
사실 따지고 보면은 다른 거 하나도 없다. 이러면서 그날 엄청 흥분했었어.
그래. 근데 난 트럼프를 더 안 싫어, 더 싫어해.
그러니까 뭐
아, 나 진짜 요 얘기를 제가 이제 트럼프가 되고 사실은 이제 이렇게 사람들을 만나고 하면서 이제 좀 조심해야 되는 경향이 있잖아요.
왜? 왜? 음, 음,
말을 하고 사실 우리가 다 politically는 그 포지션이 다 다를 수 있으니까 내가 이제 하는 친구 하는 말이 그래.
그렇지. 음, 음, 그럼.
굉장히 그 친구는 굉장히 그냥 die hard Republican인데 나보고 그러는 거야.
음,
트럼프 빠야 아니면 공화당 빠야?
트럼프.
트럼프.
트럼프 빠야. 이건 다른 얘기잖아.
아, 아니,
공화당 빠인 거랑.
아, 근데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음,
자기가
공화당.
음.
트럼프를 자기 집에 손님으로 데려오고 싶은 사람은 아니래.
왜?
<laughs> 그 정도로 좋아하진 않는다.
그 정도로 나쁘다 이거야. 그러니까 가까이 하고 싶은 사람이 아니야.
어.
예, 그러면 그렇지만 대통령으로는 뽑는다 이거야.
오케이, 오케이. 음,
그럼 내 말이 너는 집에 데려오기 싫은 집에 데려올 수 없을 정도로 나쁜 사람을 그럼 대통령 뽑아? 그러면 우리 전체가 홈으로 생각하면 우리 family로 생각하면 한 나라가 근데 뽑아?
음,
그거는 무슨 로직이야?
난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 지금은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런데 그런데 그 이제 각자 쫓아가는 이유가 다 있잖아요.
음, 음, 그치.
트럼프를 쫓아가고 이런데 근데 우리가 정말 basis가 그 너무 약하다는 거야.
음,
왜 쫓아가는지에 대한 게 너무 약하고 우리는 뭔가 이렇게 마음을 벌써 정해놓은 거가 아닐까 하는 생각해.
음, 그래. 음,
나는 Republican 혹은 나는 Democrat로서 well 그냥 좀 눈 감아줘.
음,
You know?
음,
내가 이거니까 얘보단 낫겠지 뭐 이런. 근데 얘보다 나을지는
음,
아무도 몰라.
아니 다 안 나.
그치, 그치.
결론은
다 똑같아?
다 똑같아.
어, 이제 저희가 이 정치 얘기를 하거나 경제 얘기를 할 때 당연히 전문가적인 식견, 그다음에 이제 회계사는 회계사의 입장, 그리고 또 이제 보험하시는 분은 보험하는 사람, 비즈니스 하는 사람, 비즈니스 하는 사람의 입장에서 얘기를 하면서도 또한 우리가 그냥 쉽게 아줌마들끼리 야씨 경제가 왜 이러냐, 오늘 뭐 사러 갔더니 엄청 비싸더라 하는 얘기를 합쳐서 이렇게 될 수 있으면 쉽게 풀어서 해주려고 해서, 그래서 신문에도 났더라고요.
음, 그래.
우리가 이렇게 얘기하는 게 사실은 엄청 피부에 와닿게 하는 얘기다. 지금처럼 사실은 우리 피부에 와닿게는 이 정책이 뭐냐.
음.
그리고 우리가 신문을 봤을 때 못 알아먹어. 그게 굉장히 커요. 영어로 하기 때문에 못 알아먹는다가 아니라 내용이 우리한테 와닿지 않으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한국에 홍수가 났다. 강남이 난리가 났다. 이거는 피부에 와닿아.
음,
34년을 미국에 살았는데 강남에 홍수가 난 거 너무 관심이 많아.
음.
어? 한 34년 미국에 근데 34년을 미국에 살았는데 얘 지금 어떻게 읽어야 되는지 헷갈려.
그래.
왜 바이든이 왜 이런 법을 했는지 헷갈려.
음.
이게 왜, 뭔 소리야? <laughs> 이게 뭔 상관?
그러니까 이게 나랑 무슨 상관.
<laughs> 먼저 이렇게 되는 거지. 어.
음.
그래서 우리가 이 프로그램을 시작한 이유인 거죠. 이거를 좀 더 쉽게 다가가기 쉽게.
그건 그래. 다 같이 공부하자.
그렇지. 언니 먼저 공부하고 그 다음에 하자.
<laughs> 그치?
그런 것 같아요. 우리는 우리의 의견, 저는 제
어,
음,
의견을 얘기하는 거고 각자 생각이 다 있는 거고 그렇게 되는 거지.
그렇지. 어. 근데 적어도 주위에서 이런 얘기를 할 때, 아, 저게 무슨 얘기를 하는 거구나 라고 알아들을 수 있는 식견이
음,
음,
생긴다면 나는 우리 머니돈나가 충분한 역할을 하지 않는가라고
음,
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좀 급하게 우리가 이제 그 바이든 대통령의 그 숙원 사업.
네. 음.
왜냐하면 처음에 대통령 되자마자 시작했으니까 숙원 사업이었던 인플레이션 감축 법안에 대해서 저희들의 의견을 한번 여러분들에게 나눠봤습니다. 여러분들의 의견은 어떠신지 댓글에 향연을 부탁드리면서 이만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